소고기 무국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군산으로 달려갑니다. 오래전에 TV에서 본 그곳에 꼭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자꾸 머릿속에 빙글빙글 맴도네요. 언제부터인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지금 먹으러 가는 소고기 뭇국이 왜 그리 먹고 싶었는지 설레이고 기대가 됩니다. 그 TV에서 봤었던 그 식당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나지를 않는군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녹색창이 있잖아요.
그래서 리뷰가 많은 유명해 보이는 곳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설레이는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 소고기 무국국, 그것이 무엇이라고.
워음에 내 앞으로 대기팀이 40팀이나 있다고? 이 동네에서 인기 짱인 것 같은데 와우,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 느낌이랄까. 하여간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요 집 앞에는 초원사진관, 8월의 크리스마스 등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스팟도 있고 기다리는 동안 그냥 동네 한 바퀴 잠시 돌아보시면 됩니다. 한 시간여를 기다려 이제 드디어 입장입니다. 먼저 기본 반찬이 나오고요. 조금 기다리면 뽀글뽀글 소리를 내며 소고기 무국이 나옵니다. 익숙한 듯 아닌 듯 좀 애매하네요. 일단 내가 알고 있는 소고기 무국과는 비슷하게는 생겼습니다. 먹기 전에 내용물이 뭐가 있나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생김새는 도마 이렇게 생겼고요. 무국의 맛을 보았습니다. 같이 가셨던 지인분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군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끓이던 이것보다는 맛있겠다.
고기의 간을 너무 세게 해서 많이 짜가웠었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세도 너무 세. 그리고 고기의 양이 마음에 상처가 될 만큼 너무 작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기가 진짜 진짜 적게 들어가 있네.
아씨, 어째 보면 숭악하네. 이걸 10,000원씩이나 받아먹고.
저건 먹고 싶어서 멀리까지 찾아갔었는데 또 한 번 더 유명한 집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돌아갑니다. 줄을 서가면서까지 먹을 만한 음식은 아니었다 라고 허공에다 대고 말해봅니다. 휴일날 멀리까지 시간 들여 찾아간 것이 좀에 허무해 버리네 그랴. 같이 가신 지인님, 거기까지 같이 가자 해서 미안해요. 에헴, 그건 그렇고 실내 냄새도 너무 역겨웠으며 더러워도 너무 더러워요. 아우, 이 바닥하며 저 찜솥들 더러운 바닥에 둔 것하며 이것 보고는 진짜 깜놀해슈. 쓰레기통 옆에서 무며 기타 야채들 손질하는 것 보고는 할 말이 없슈. 깜놀입니다요. 이거 진짜 저래도 되는 건지요. 호이 나 참. 그냥 잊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리뷰해달라고 해서 내 나름의 리뷰를 만들어 봅니다. 엉클 찰리는 그날 너무 실망을 하여 머리가 잠시 어찌 되었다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도 저렇게 뭐뭐한 사람 마냥 한강을 뱅뱅 배회하는군요.